첫 번째 발표팀의 최재혁하고 엄종호 발표자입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팀의 타이틀은 풍암산수원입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지도는 1872년 광주를 그린 고지도입니다. 저희는 이 지도에서 매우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도에는 전라남도 광주의 원형적인 풍경이 잘 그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광활한 바다 위로 흘러가는 구름처럼 넓은 평야와 나지막한 산자락이 겹겹이 흘러가는 산속 풍경이 바로 남도의 풍경이자 광주의 원형적인 풍경입니다. 광주 사람들은 멀리 병풍처럼 펼쳐진 아름다운 산의 능선을 바라보며 살아왔습니다. 또한 산자락 바로 아래 골짜기 마을에서는 산과 긴밀하게 관계를 맺고 자연을 이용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70, 80년대에 들어서 광주의 도시개발이 본격화됨에 따라 산등성이로 훼손되고 낮은 구릉들은 사라졌습니다. 도시는 팽창했고 산은 섬처럼 고립되어 갔습니다. 광주는 우리나라 7대 도시 중 하나로 발전했지만 애석하게도 예향이라 불렸던 아름다운 고을의 모습은 잃어버려가고 있습니다. 이런 개발 패러다임은 공원 조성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산의 가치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였고 시설 위주의 과격한 유원지 개발이 이루어졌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광주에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광주 사람들의 인식이 달라졌습니다. 산을 지키려는 자발적인 시민운동이 펼쳐지고 있고 광주의 지역 전문가들도 이런 움직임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광주 사람들의 노력의 결실로 우리는 지금 중앙공원의 새로운 변화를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중앙공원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어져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저희는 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는 몇 차례의 답사를 통해 중앙공원에 속한 백일산, 풍암산, 직봉산의 현황을 조사하고 분석하여 설계의 밑거름으로 삼고자 했습니다. 설계에 앞서 대상지를 세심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중앙공원의 산수를 산등성이와 골짜기, 고갯길과 물길로 나누어 살펴보았습니다. 중앙공원의 산등성이는 월드컵 남, 북, 동, 서로에 의해 단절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백일산과 풍암산의 산맥은 비교적 양호하게 보존되어 있으며 실제 답사에서도 좋은 장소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직봉산의 경우에는 산의 지형은 어느 정도 남아있으나 경작을 위한 산림의 간벌로 인하여 숲과 경작지가 어지럽게 뒤엉켜 있습니다. 다음은 중앙공원의 골짜기들입니다. 먼저 주변의 도시조직과 직접 만나는 골짜기들입니다. 이 골짜기들은 주변의 택지 개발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서방골, 의성백골의 이름을 가진 농촌 취락 경작지들의 일부분이었습니다. 택지 개발 후 잘려져 남겨진 이 골짜기들은 현재 경작지, 농원, 야적장, 공원 등으로 무질서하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백일산과 풍암산, 직봉산으로 둘러싸인 골짜기들입니다. 이 골짜기들은 주변의 산세가 비교적 양호합니다. 아늑하게 이어된 작은 골짜기들과 풍암호수가로 넓게 트인 큰 골짜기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고갯길입니다. 고갯길은 전통적으로 마을과 마을을 연결해주던 길이었습니다. 이 길들이 지금은 공원의 주요 등산로와 산책로가 되었습니다. 중앙공원에는 좋은 분위기를 가진 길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군사골에서 골타진 골까지 넘어가는 고갯길을 걷다 보면 옛 마을의 흔적들과 수려한 숲의 경관을 만납니다. 새로운 공원은 이런 기존의 고갯길들을 잘 다듬고 나아가 새로운 고갯길들을 제안해야 합니다. 중앙공원의 물길을 살펴보면 계곡에서 흘러내리는 물과 농경지에서 사용된 물, 도시로부터 흘러드는 오염된 물들이 특별한 여과 과정 없이 풍암호로 흘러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수질이 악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풍암호수의 전반적인 경관은 지금도 수려하지만 호안의 형태는 단조롭게 연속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중앙공원은 앞서 살펴본 산등성이와 골짜기, 고갯길과 물길의 현황을 존중하고 다듬어 나가야 합니다. 중앙공원의 현황을 조사하면서 저희가 느낀 점은 중앙공원에 이미 좋은 터들이 많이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런 준비된 좋은 터에 어울리는 공간을 짓는 일입니다. 과거의 공원 계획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공원으로서 풍암 산수원을 제안합니다. 먼저 끊어지거나 훼손된 산등성이를 다듬으면서 공원의 바탕을 마련하겠습니다. 백일산으로부터 풍암산으로 내려오는 능선의 연속성을 살려나갑니다. 공원을 갈라놓았던 월드컵 대로 위에 보행자 다리가 설치될 것입니다. 과도한 경작으로 인해 훼손 정도가 심했던 직봉산의 산세를 살려나가면서 미래의 숲을 조성할 준비를 할 것입니다. 이용성이 모호했던 풍암체육공원과 쓰레기 매립장 지구에는 조형적인 마운딩을 하여 새로운 프로그램을 담을 준비를 합니다. 중앙공원에는 크게 7가지 골짜기 풍경이 펼쳐질 것입니다. 현재 중앙공원 안에는 개인 소유의 텃밭이 시민들의 공간과 뒤엉켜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텃밭과 경작지를 시민들의 집과 가장 가까운 공원의 외곽부로 집중시켜 커뮤니티 벨트를 만들기를 희망합니다. 옹벽과 야적장으로 어지러웠던 공원의 외곽부는 이웃들과 소통하는 새로운 커뮤니티 장소로 거듭날 것입니다. 숲의 훼손이 심했던 직봉산터에서는 단풍나무숲, 자작나무숲, 서어나무숲, 소나무숲으로 이어지는 새로운 숲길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풍암체육공원과 쓰레기 매립장 지구에는 기존의 체육시설들과 연계하여 이용할 수 있는 구릉형 산악스포츠공원을 조성합니다. 사진에 있는 산악자전거를 타는 남성이 보이십니까? 저희가 실제로 중앙공원에서 찍은 시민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런 새로운 여가 트렌드를 수용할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백일산 자락에 위치한 골짜기에는 기존의 독립운동기념관으로부터 이어지는 역사문화공원을 조성합니다. 역사문화공원을 지나면 중앙공원에서 가장 아늑한 분지형의 골짜기를 만나게 됩니다. 지금은 농장으로 쓰이는 이곳은 시민들이 가족들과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공원으로 변모할 것입니다. 캠핑공원을 따라 내려가면 풍암호수로 탁 트인 전경을 즐길 수 있는 피크닉 공원에 다다릅니다. 풍암호 수변공원을 지나 월드컵 경기장으로 올라가는 길에는 광주의 지역축제가 열리는 축제광장이 조성될 것입니다. 현재 중앙공원에 조성된 산책길을 확장하여 공원을 가로지르는 고갯길을 만듭니다. 중앙공원의 가장 큰 장점인 물과 들과 산을 모두 즐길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한 5가지 주요 고갯길을 제안합니다. 새로운 공원은 퇴근 후 30분 정도 산책을 즐기기에도 좋고 주말에 가벼운 등산을 하기에도 좋고 자전거를 타고 일주하기에도 좋은 공원이 될 것입니다. 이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저희는 공원 전체를 아우르는 3가지 형태의 길을 제안합니다. 첫 번째는 산을 오르내리며 등산하기 좋은 오름길입니다. 두 번째는 산의 둘레와 들판을 걷는 완만한 경사의 둘레길입니다. 세 번째는 공원 전체의 순환 동선으로서 폭이 넓고 자전거를 타거나 마라톤을 하기에 좋은 마라톤길입니다. 이어서 중앙공원이 어떻게 시민들의 일상과 관계를 맺을 것인지 살펴보고 풍암호수 일대의 중점 설계 구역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공간이 조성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풍암산수원은 광주 시민 여러분의 삶과 가장 가까이 위치한 공원이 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은 공원의 주 출입구를 찾아 일부러 멀리까지 돌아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주거하시는 곳과 가장 가까이 위치한 공원의 가장자리에 수호 입구로 바로 들어가시면 될 것입니다. 둘째, 풍암산수원은 시민 여러분이 공원을 이용하는 다양한 모습을 두루 수용하고자 합니다. 풍암산수원은 잠깐 들려 쉴 수도 혹은 하루 종일 앉아 쉬기에도 좋은 공원입니다. 평일에는 퇴근 후 가벼운 마음으로 짧은 산책을 하시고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능선을 따라 걷거나 하루 종일 쉬실 수도 있습니다. 캠핑을 좋아하는 분들은 캠핑 베이스에서 1박 2일간의 작은 여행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보고 계신 이미지는 풍암 저수지를 중심으로 한 핵심 설계구역의 모습입니다. 이제부터는 풍암산수원의 산자락, 골짜기, 그리고 고갯길과 호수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풍암산수원을 감싸고 있는 산등성이에 점점 위치하는 숲속 쉼터들입니다. 풍암산의 소나무, 참나무 군락 사이에 터를 잡아 조성되는 이 쉼터에는 이전에 가능하지 않았던 새로운 재미있는 이야기거리들을 만들어드리고자 합니다. 큰 나무 사이로 자리 잡는 트리하우스에서는 도심에서 경험하기 힘든 산중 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스릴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숲을 가로지르는 로프줄에 통해서 높은 곳에서 감상하는 숲의 아름다움을 즐기십니다. 산행이 지치신 분들은 나무 사이사이에 걸린 그물침대에서 잠시 잠을 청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풍암산수원의 골짜기로 내려와 보겠습니다. 핵심 설계구역의 가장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 광주 도심의 캠핑 베이스, 캠핑골입니다.
주말을 맞아 가족들과 캠핑을 즐기시고 싶은 직장인분들, 혹은 학기 시작을 맞아 즐거운 MT를 계획하는 대학생 여러분, 멀리 가실 필요 없이 이곳으로 오십시오. 도로를 건너 남쪽으로 걸어 내려오면 풍암산수원에서 가장 넓은 들, 풍암 너른들을 만나시게 됩니다. 풍암 너른들의 전망대에서 너른들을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나무가 우거진 전망대 앞으로 넓은 들판이 펼쳐집니다. 상류에서 흘러내려오는 개울과 야생초지, 그리고 잔디가 어우러지는 풍암 너른들은 가벼운 운동, 산책, 피크닉에 어우러지는 풍암산수원의 대표적인 얼굴이 될 것입니다. 다음 골짜기는 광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풍암호수로 내려가며 만나게 되는 축제마당입니다. 풍암 너른들이 광주시민 여러분의 자유로운 휴식과 활동을 위한 장이었다면 이 축제마당은 광주시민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필요로 하는 물품을 서로 사고 팔거나 광주시 전체 차원의 행사를 수용할 수 있는 광장의 기능을 하게 될 것입니다. 겨울이 오면 축제마당 아래쪽에 위치한 수반은 멋진 스케이트장으로 변합니다. 눈이 내리는 겨울, 풍암 저수지를 배경으로 스케이트를 타며 한번 추억을 만들어 보십시오. 다음은 풍암산수원의 산자락들이 큰 골짜기와 만나는 경계부에 생기는 작은 골짜기 지역에 대한 소개입니다. 작은 골짜기 지역은 갖가지 꽃을 보는 즐거운 야생화 정원, 가을이면 빨갛게 물드는 단풍나무 숲길, 그리고 광주시민 여러분이 임대하여 사용할 텃밭이 어우러진 풍암산수원의 시크릿 가든입니다. 산등성이와 골짜기를 거쳐 우리는 풍암 저수지에 다다릅니다. 풍암 저수지 기존 콘크리트 호안을 일부 허물고 변형하여 드나들미 많은 호안의 모습으로 바꿉니다. 흙이 채워진 곳에서는 새로이 식물이 자라고 그 사이사이로 저수지물이 들어와 습지 정원을 형성합니다. 지금까지 풍암산수원의 세부 공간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풍암산수원의 거창한 계획은 사실 광주시민 여러분의 참여와 도움 없이는 지속 가능할 수 없을 것입니다. 풍암산수원의 지속성을 위해 저희는 두 가지 방향을 제안합니다. 첫 번째는 현재 남아있는 텃밭을 잘 이용하자는 것입니다. 특히 풍암산 골짜기가 위치하고 있는 금호동 지역에 있는 텃밭 공간을 공원 조성 과정에서 되도록이면 존치하여 이를 공원 조성 후 광주 시민들께 임대 분양하는 방식을 제안합니다. 두 번째, 광주 시민 1인당 한 그루 나무 가꾸기 운동을 제안합니다. 직봉산 자락의 텃밭터에 자리잡게 될 주제숲 공원은 공원 조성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많은 양의 수목을 필요로 합니다. 이 많은 수목들을 광주시민 여러분의 이름으로 직접 심고 가꾸어 나가는 것입니다. 시민들이 직접 가꾼 나무 한 그루 한 그루는 세월이 지나 성목이 되면 필요로 하는 장소로 이식이 되거나 혹은 그 주제숲 그 자체로 남아 공원 수목 관리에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저희가 제안하는 이 두 가지 방안이 각각 임대 수익 그리고 공원 수목 관리라는 자원으로 환원이 되어 공원의 유지와 관리에 큰 힘을 보태게 될 것입니다.
공모전을 위한 답사를 다니면서 저희는 중앙공원을 이용하는 수많은 광주 시민들을 직접 만났습니다. 공원을 이용하며 웃고 떠드는 아이들, 그리고 데이트를 하는 연인들, 그리고 운동을 같이 하는 화목한 가족들의 모습을 보며 중앙공원이 가지는 무한한 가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이 만들어갈 이 공원을 저희 풍암산수원이 함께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